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동우입니다. 아, 오늘은 그 학종 절대법칙에서 얘기하는 제일 원칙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에, 학교, 그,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어제 지난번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아, 고정관념을 탈피해라 라는 얘기였었죠. 뭐 그것이 그죠? 그런데 이제 그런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어, 여러 언론사들에서 나오는 그 뉴스들이죠. 그 뭐 기사 자체는 팩트이지만 그것이 모든 학교에서 일어나거나 아니면 모든 교사에게서 일어나는 일은 아니죠. 무슨 얘기냐면, 어, 우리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할 때 우리 학교는 잘 못해요. 또는 뭐 우리 교사, 우리 선생은 잘 못해요. 우리 담임은 뭘 못해요. 뭐 이렇게들 하-, 하시잖아요. 또는 그것, 그런데 그런 것들을 무시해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 학생이 처한 상황이나 학교, 학, 학생 안에 교사들이 있고 교사 안에 교사 이제 또 더 크게 보면 학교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감안하지 마라. 한마디로 얘기하면 내가 학생 스스로가 내 스스로 잘해 나가면, 어, 잘 기록되어질 수 있다. 그런데 우리는 옆집 엄마나 옆, 뭐 옆집 학부모나 또는 옆에 또 다른 누군가에게, 어, 이게 얘기 들은 거에 의해서 아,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이 절망한단 말이죠. 그리고 거기서 이 더 탐색하기를 멈추죠. 왜냐하면 옆집 아이도 안 됐으니까, 또는 더 잘하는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안 해주니까, 뭐 여러 상황들에 다 다른데 그것을 다르다고 인식하지 않고 그냥 통째로 묶어서 아, 우리 학교는 안 돼, 우리 선생은 안 돼, 이렇게 하고 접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또는 내 성적은 안 돼, 또 뭐, 뭐 내 아이는 성적이 떨어져서 안 돼, 이렇게 하고 그냥 다 그, 그냥 그걸로 더 탐색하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러니 문제가 있다. 그러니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를 잘 못한다는 얘기인 겁니다. 저는 뭐 이전 방송에서도 늘상 얘기하다시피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것은 내 아이의 성장을 돕는 것과 아, 같다라고 얘기를 뭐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게 되면 아이 자체도 어, 더 크게 사고력을 확장해 갈 수 있는 거고, 그런 준비 과정에서 사회생활을 배워가는 거죠. 우리가 냉정히 생각해 보면 학교를 다니는, 뭐 굳이 시험, 어, 점수로만 생각한다면, 수능 점수로만 생각한다면 학교를 그만두고, 어, 재수학원 보내는 게, 또는 뭐 혼자 <laughs> 공부를 하든, 어, 그렇, 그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이롭죠. 훨씬 더 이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를 다니게 하는 이유는, 아니, 그냥 입시라는 거 생각하지 않고요. 그냥 학교를 다니는 이유는, 어, 어, 다니게 하는 이유 중에 첫 번째는, 어, 이 아이의 사회생활에 도움이 되라고 하는 거죠. 냉정히 생각해 보면 그런 겁니다. 그죠? 친구들과의 관계 또는 뭐 교사하고의 관계, 이런 관계 속에서 이 아이가 성장해 주기를 바라는 거죠. 이유는 사회생활에 나가서 결국 겪어야 될 여러 가지 상황들이 그 안에 존재하기 때문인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그것 때문에 그 검정고시 볼 때 살짝 망설이게 되, 되잖아요. 그죠? 아, 내 아이가 혹시나 저렇게 돼서 혼자 공부해서 외톨이가 되면 안 되는데? 라는 이유 때문에 학교를 보내는 거죠. 그죠? 단순히 수능 점수만 좋게 하려면 사실은 검정고시 보는 게 훨씬 더 이익입니다. 아, 물론 아이가 <laughs> 공부하려는 자세가 되어 있다면 그렇다는 거죠. 수능 점수만 좋게 하려면 굳이 학교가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의 인간관계를 감안해서 학교를 다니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 거잖아요. 내가 이 검정고시를 만약에 친다고 가정했을 때, 어, 검정고시로 학교를 그만두고 검정고시를 친다고 가정했을 때 가장 걱정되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사회생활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사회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엮어서 같이 생활하는, 아, 생활하는 공간인데, 그죠? 그런 공간인데 그런 여지를 내 아이가 갖지 못할까봐의 두려움 때문인 거죠. 바로 그 이유처럼 학생부 종합전형을 잘 준비하게 하는 것은, 잘 준비하게 하는 것은 곧 학생들과의 관계 속에서 성장하기를 바라는 것들처럼, 그런데 막상 학생부 종합전형 안으로, 틀 안으로 가져와서, 아, 왜 우리 애가 이, 이걸 해야 돼? 공부해야지 라고 생각해버린다는 거죠. 사실은 학생부 종합전형은 곧 사회생활을 준비해가는 과정에서의 일들이, 일들이 이, 기록되어져 있는 학교생활 기록부를 가지고, 어, 대학에서 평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 어떤 학생을 평가할 때 지금 당장의 성적만으로 저 아이가 우수하다라고 평가하지 않죠. 저 아이 똘똘하다고도 평가하지 않는 겁니다. 성적 하나만 가지고는. 역으로 말해서 성적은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그것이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평가에서 우수하게 보이는 평가는 곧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리더십을 발휘해 가는 것들, 그리고 그런 리더십의 원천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또 아이가 평소에 탐구력이 있는 학생인지, 그 탐구력이 우수하다는 것은 교과서의 공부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확장해서 독서나, 그죠? 또는 영어 능력이나 점수 말고도 학교 내에 있는 내신 점수 말고도 그 아이가 영어를 얼마나 친숙하게 받아들이느냐, 또 그것에 대해서 얼마나 친숙하게 받아들이냐는 뭘로 평가를 해요? 그것은 이 아이의 평소의 관심사, 영어, 영, 영어 세특사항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뿐만이 아니라 이 아이가 영어 원서책을 얼마나 읽었는지 이런 것들하고도 다 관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 원서책을 읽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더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것은 아니 영어 일 등, 영어 일 등급을 차지하는 아이가 어, 영어 책을 보는 것과 영어 육 등급이, 아, <laughs> 그죠? 아, 그러니까 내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신의 오 등급, 육 등급 아이가 보는 책이 같은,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다르겠죠? 아무래도, 그죠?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그러면 이 아이가 이렇게 성적이 떨어져 있으니까 일 등급이 읽는 영어책과 육 등급이 읽는 영어책이 다르니까 그럼 내 아이는 포기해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사회생활에서 우수하다라고 그 사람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의 성적만으로 평가하고 있진 않는다는 거죠. 아니, 우리가 냉정히 한번 이렇게 뒤를 이렇게 멀리, 멀찌감치 이렇게 쳐다보면 우리가 그 사람의, 어, 뭐죠? 대학교 사, 사 년 동안에 다녔던 내신 점, 그러니까 내신이란다. 그 학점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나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이, 그 학생이 갖고 있는, 아, 학교, 대학의 레벨로만, 레벨로 또 그거를 평가하나요? 아, 이, 삼 일 지나면 금방 밝혀져요. 아이가 갖고 있는 역량이 어느 정도인지, 아이가 아니라 그, 그 성인이 갖고 있는 역량이 어느 정도인지 학벌로 평가되고 있지 않는 거죠.
그죠? 물론 평가의 요소는 될 수 있어요. 그죠? 우리도 생각해 보면 대학의 레벨이, 그죠? 좋은 대학 나온 것과 그렇지 않은 아이, 그 학, 그 사람의 역량이 처음에는 더 좋은 대학이, 더 우수한 대학이 저 아이가 더 우수할 거라는 짐작은 되지만 실제로 어, 지방대 나와서도 얼마든지 우수한 인재가 있죠. 그죠? 그것은 대학교 사 학년 동안에 닦아진 여러 가지 경험, 축적된 경험들이 결국은 이제 지금 현재를 평가하게 되는 거니까 결국은 잠재 역량이라는 것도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학교마다, 그러니까 학생마다, 학교마다, 또 교사들마다 모든 조건이 다 다르다. 그러니까 옆집의 누군가 때문에, 옆집의 학교의 먼 일 때문에 내 아이에게 어, 어, 학생부 종합전형을 아, 이거 안 된단다 라고 접어질 문제가 아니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다해 놓은 그 학생부를 필요로 한다. 그 아이가 합격을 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적이나 좀 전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영어나 이런 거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그 조건마다 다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해 가는 것을 포기하지 말라. 당연히 훨씬 더 내가 현재 갖고 있는 내신 성적보다 내가 현재 갖고 있는 현재 가지고 있는 역량보다 훨씬 더, 더 좋은 대학을 가게 할 수 있는 것은 전형상 보면 수능은 안 되잖아요. 지금 현재의 어쨌든 성적에 의해서 판단을 하는 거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 아이를 인성을 좋게, 전공 적합성이 좋게, 발전 가능성이 더 좋게, 또 학업 역량이 더 좋게. 그런데 그런 학업 역량이라고 하는 요소에는 단순히 성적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가 갖고 있는 태도 역시 학업 역량 중에 하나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 그런 기록들이 디테일하게 기록되어 있다면 충분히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내 아이가 성적이 낮아, 현재 낮아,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게끔 더 노력해가는 자세가 잘 기록되어 있다면 그걸로 좋다, 좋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 아이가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당연히 제일 먼저 뭐죠? 그냥 인성이 좋게 하는 거죠. 인성이 좋다는 걸 어떻게 평가해요? 인사 잘하는 게 첫 번째죠.
인사 잘하고 선생님에게 싹싹하게 하고 설령 선생님한테 좀 꼬운 게 있어도 개기지 않고 얘기, 아, 선생님 요거는 요러, 요러 이런 거가 있으니까 요게 이렇게 조리 있게 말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의 요소인 거죠. 이것들이 사회생활인 거죠. 그러니 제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것이 곧 사회생활을 준비해가는 것들이고, 그 사회생활을 준비해가는 것들이 누군가한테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어, 어떻게 보면 학교는 도 닦는 곳이죠. 왜냐하면 사실은 모든 교사가 다 좋으면 좋겠지만 어떤 교사는 분명히 나하고 반대되는 성격의 교사일 수도 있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유형의 교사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싸가지는 네 가지는 있어야 되는 거죠. 그걸 참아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죠? 그게 사회생활하고 마찬가지죠. 그래서 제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잘 준비해 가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은 아니다. 냉정히 따지면. 그런데도 어, 이렇게 여러 언론이나 이런 여러 군데서 얘기하는 거 보면 꼭 아이가 성적이 좋아야만 되는 거고, 아이가 꼭 뭔가를 해야만 하는 거고, 아이가 어마어마하게 뭔가가 있어야만 뭐 대단히 더 훨씬 더 좋은 대학을 가야 되는 거고, 이렇게들 오해한다는 거죠. 절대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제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좋아하는 이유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잘 준비해서 어, 잘 준비해가는 과정이, 과정이 곧 학생의 성공을 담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물론 뭐 대단한 성공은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그렇게 가는 연습들을 몸에 부착해 가는 거잖아요. 삼 년 동안. 그죠? 삼 년 동안 몸에 부착해 가는 겁니다. 어떤 습관도 들이고 뭐 끈질김도 배우게 되고 또 어른들에게 어떻게 대하는 것도 배우게 되는 거고 또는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어떻게 가는 건지 배우게 되는 거고 이런 겁니다. 이러니 여기에 학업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 태도도 있고 또는 뭐 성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전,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하려니까 평소에 제, 어, 아빠 엄마가 아빠 엄마가 자녀하고의 대화를 그렇게 이끌어질 수 있도록 대화가 서로 간에 되는 관계로 만들어 달라, 이런 얘기들을 예전 방송에서도 몇 번 했었죠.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것이 학생부 종합전형이다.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내가 그렇게 했다 그래서 그걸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학생부, 학교생활 기록부를 관리해 가야 되는 거죠. 학교생활 기록부를 관리해 간다는 말은 내가 오늘 누군가하고 친구하고의 대화를 통해서 뭔가 어떤 갈등 관계를 풀었다든지, 내가 어떤 독서를 통해서 어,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이 뭔가 호기심이 있어서 독서를 더 많은 독서를 했다든지, 그 독서하는 과정에서 내가 뭐를 더했다든지, 그런 과정에서 친구들 간의 협력을 어떻게 이끌어냈다든지, 이런 것들을 별도의 기록장으로 갖고 있고, 그것이 교사하고의 커뮤니케이션이 평소에 있어야 되는 거죠. 혼자서 호기심이 생겼고, 혼자서 책을 읽었고, 그걸로 땡했고, 그거 그리고 나중에 책 읽었다고 책 읽었으니까 그냥 독서 기록장에 아 요거 했고 세특상의 기록은 안 해. 이러면 당연히 그 아이의 성장 과정이 눈에 보이지 않는 거죠. 당연히 합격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죠? 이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요지는 모든 학생마다, 모든 어, 학교마다, 또 모든 교사마다 나하고의 관계가 다 다르죠. 완전히 이, 이 뭐죠? 어, 우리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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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관계 속에 보면 일 대일만의 관계가 아니라 일 대 삼, 일 대 사, 또 여기서 일어나는 각종 어떤 상황들, 이렇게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변수들이 있는 겁니다. 그런 이런 모든 변수를 어떤 특정한 기사 하나에 매몰돼서 그렇게 평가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얘기한 핵심은 이겁니다. 학교마다, 학생마다, 교사마다 다 다른 기준과 다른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어느 경우도 포기하지 말고, 또 어느 경우에도 특정한 그것 때문에 매몰되어 나의 생각을 그냥 고정화시키지 말아달라. 그리고 어, 그런 상황마다 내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가는 것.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그런 해가는 과정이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되어 있는지 확인해 가는 것. 이것 역시도 다르죠. 학교마다 확인 안 시켜주는 학교도 있다, 있다, 있습니다. 또는 학교마다 어, 확인은 잘해주는데 또 안 고쳐주는 곳도 있을 수 있고요. 뭐 별의별 이유가 있어요. 학교가 안 해주지만 특정 교사는 또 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조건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실망해서 아 이건 우리 학교하고는 안 맞아, 우리 교사한테는 안 맞아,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평소에 교사하고의 인간관계가 좋게 형성이 되어 있다면 당연히 기록도 좋아지겠죠. 조금은. 하지만 그 교사가 기록해 놓은 그 내용에는 아주 재밌게도 인간관계만 좋은 것만 가지고는 학업 역량이 제대로 기록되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교사가 그렇게, 그래서 제가 아, 집단 지성의 힘이다라고 제가 학교생활 기록부를 그렇게 평가하는 이유이기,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집단 지성이 잘 발휘되고 있다. 그런데 선생하고의 그런 관계가 좋다고 잘 써주는 건 조금은 당연히 있겠죠. 그죠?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그 과목 시간에 배웠던 호기심, 그러니까 어, 느끼고 느꼈던 호기심을 바탕으로 독서를 하고 그거 그렇게 그런 독서하는 과정에서 선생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스스로 동기부여가 되고 이런 과정들이 다 녹아져 있겠죠. 그 안에. 그죠? 그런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좋은 선생 앞에서 좋은 선생하고 관계가 좋은 교사하고의 그 과목은 점수가 좋게 나오는 거죠. 하고 싶거든. 잘 보이고 싶거든. 이런 겁니다. 이러니 뭐 동기부여도 좀 그건 뭐 다음 시간에 하는데 어쨌든 모든 학교마다 학생마다 어, 교사마다 상황 모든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천편일률적으로 옆 학교나 옆옆 학교의 뭔가의 사건 사고가 내 아이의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해 가는데 영향, 절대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절대적인 영향까지는 어쨌든 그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내 아이는 내 아이만의 관계다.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시간에도 내 아이가 성적이 안 좋아서, 현재 내 아이가 싸가지가 없어서, 현재 내 아이가 뭐가 부족해서, 내, 현재 내 아이가 독서를 안 해서, 또는 내 아이가 활동력이 부족해서, 내 아이가 현재 소극적이어서, 이런 잡, 그런 잡다한 생각은 접어두고 조금 더 긍정적인 에너지로 어, 내 자녀에게 불어넣어주는 것, 어, 동기부여가 더 넣어주는 거겠죠? 동기부여를 해, 하게 해주는 거겠죠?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